요것이 그렇게 맵다는데 떡볶이가 매우면 얼마나 맵겠어요?
우리는 다 먹을 수 있습니다.
나 괜찮은데?
아직 나쁘지 않아.
왔다 왔다. 아! 안녕하세요, 자매유튜버 리니.
예씨! 진입니다!
여러분, 저희가 오늘은 부산에 놀러와 있는데요. 오늘은 부산에서 굉장히 유명한 음식을 추천받아왔어요.
네, 그래서 저희가 그 음식을 사서 숙소로 왔습니다. 그 메뉴는 바로!
네. 짠!
짠! 바로 요 떡볶이입니다. 또 부산하면 떡볶이 아닙니까?
그렇습니까?
<laughs> 어느 나라 말인가?
<laughs> 못 봤나?
저희가 오늘 함께하고 있는 그 부산의 토백이 언니가 있어요. 그 언니가 이 떡볶이를 추천해줬어요. 이거 꼭 유튜브에 한번 찍어봐라. 이게 굉장히 매운 떡볶이다 하면서 추천을 해줬거든요.
시상에서 제일 매운 떡볶이가 될 것이다.
네. 근데 요것이가 그 백종원의 3대 천왕에도 나오고 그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고 이게 부산의 매떡이라는 그런 매운 떡볶이래요. 그래서 저희가 또 맵부심하면 또 저희 자매 아닙니까? 그래서 맵부심을 최대한 부려가며 이 매운 떡볶이 오늘 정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아니, 요것이 그렇게 맵다는데 떡볶이가 매우면 얼마나 맵겠어요?
그렇죠. 우리는 다 먹을 수 있습니다.
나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야, 니 얼굴에 땀 난다.
왔다 왔다.
엄마 보고 싶어. 응. 자, 한번 시식을 해봅시다, 우리. 요것이가 부산의 그 유명한 매떡입니다.
와, 부산은 떡볶이 떡이 이렇게 큰 게 너무 신기해요.
진짜. 근데 딱 봐도 매워 보이지요?
색깔 봐요.
그리고 저희가 혹시나 저희의 그 몸 건강에, 저희는 정말 매운 걸 잘 먹지만 몸 건강에 아플까봐 초코우유와 물만두 준비했습니다.
근데 이거 냄새가 약간 어디서 많이 맡아봤어요, 지금.
진짜.
그 옛날에 유명했던 그 송주 불냉면 있죠? 그 냄새가 살짝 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 좀 이건 떡볶이 향이 아니고 그 뭐죠? 김장 김치 냄새, 젓갈 냄새 같은 그런 되게 묵은 느낌이 나요.
김장김치.
떡볶이가 아니야 이것은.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떡 봐.
야, 소스 최대한 많이 묻혀라.
그래, 아, 우리 진짜 이런 거 하나도 안 매워.
나 잘 먹잖아.
후달달.
후덜덜.
후돌돌. 아, 너무 많은데요. 사실 나 매운 거 못 먹는단 말이야.
벌써 친구였다.
진짜 우리 매운 거 되게 잘 먹는 척 하면서 먹어보자.
근데 진짜 잘 먹으면 어떡해. 맞나?
<laughs> 그럴 수 있어.
<laughs>
자, 이 큰 떡볶이 한 입 해볼게요. 진짜 너무 안 매우면 어떡하지?
맵다. 아, 너 침 고였다 이미. 침 나왔다.
진짜 맛있겠다. 먹어볼게요.
뿅.
아! <laughs> 아파요.
아! 이거 후추 맛이 좀 난다. 그치? 좀 후추? 검정색이 후추구나.
참을만 하요.
나 괜찮은데?
아직 나쁘지 않아.
머리가 좀 아픈 것 같기도 하고.
엄마 매운 거.
지금 땀구멍 열렸어요. <laughs> 맵다, 맵다.
이거는 조금 한 입 먹어서 몰라. 이건 토크하면서 계속 먹으면서 이제 나의 상태를 관찰해야 해.
아, 뇌 매워.
아, 근데 이거 잠깐만 웃을 때 조심해. 나 방금 잠깐 잘못 웃어서 여기 코로 매운 거 넘어올 뻔했어.
나도 침 삼켰다가 저 입술 맞은 것 같아요 지금.
근데 막 우리나라에서 제일 맵다 막 이런 식의 떡볶이인데 아직 그 정도까진 모르겠어.
엽떡보다 조금 더 매운 느낌?
엽떡보다 조금 아파요. 저 어묵 도전합니다. 네.
아, 매워. 아, 머리 아파.
아, 맵다잉. 어우, 인중에 누가 물 호스 틀어놓은 것 같아 지금. 여기 땀 장난 아니다.
근데 이게 어디서 먹어본 매운맛이라고 해야 되지?
근데 되게 익숙해. 떡볶이 맛은 아니야 확실히.
그냥 소스가 되게 특이해요. 아, 잠시만. 지금 땀이 폭발했어.
언니 왜 그래? 별로 안 매워?
아, 지나니까 온다.
아, 그래요?
어.
이게 슬슬 더 계속 매워지는 것 같아.
어.
아, 잠깐만.
처음 하나 먹을 때까지 괜찮은데.
귀 뚫렸어.
아, 이게 진짜로 막 상상처럼 아 매워 이게 아니고 여기에 그 알아요? 그 짤 중에 이거 대사 막 이거 가잖아. 그 짤 같이 여기 아파요.
난 귀 뚫리는 매운맛 이거. 이게 처음 먹었을 때 바로 매운맛이 강타하진 않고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맵네.
생각보다 근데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괜찮다.
괜찮다. 응.
어묵 먹었나?
안 먹었다.
먹어보라.
와, 이게 절어있네. 어묵이 이게 거의 이게 빨간 이불이에요 거의. 빨간 이불. 떡볶이 이불 아니에요 이거?
와.
와. 아, 지금 이미 왔어. 또 왔어.
아니 모든 문들이 땀이 지금 다 열렸어. 지금 여기 콧물이랑 지금 인중땀 겁나 나.
좀 두통 오는 것 같아. 근데 화끈하네 되게.
좀 스트레스 풀리는 맛이다.
매운데? 매운데? 매운데?
아빠용.
매운데?
아빠용. 언니 잘 먹네. 역시 부산 사람은 잘 먹네.
야채 안 먹을 거다.
만두도 먹어라.
안 먹어? 아, 나 야채 좋아해서 준 건데.
어, 야채 안, 아니야, 그, 먹어.
어묵 먹어.
아니, 나 일단 잘라 먹어.
제발 먹어주라.
아니, 아니.
<laughs> 제발 부탁.
<laughs> 니무라.
어묵 양보 한다.
아니.
내가 음식 양보 처음 한다.
아, 양보 안 해.
어메 어메.
그, 니무라, 니무라, 니무라.
잠깐만.
맨날, 야, 니 얼굴에 땀 난다.
왔다 왔다.
엄마 보고 싶어. 응.
아, 맵다.
야, 만두 물어, 만두 물어.
잠시만 이거 먹어야 돼.
언니 고통으로 잊자. <laughs> 고통으로 잊어.
아파요.
고통으로 잊어.
아파.
고통으로 잊어.
하지 마봐. 입 아파. 입이 찢어지는 느낌이야. 아, 얘 땀 진짜 많이 나요.
저요 내일 그 은꼬에서 화산 폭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와, 더럽게 매워. 아, 내가 잠깐만. 아, 나 진짜 미안해. 나 매운 거 못 먹어 이제. 아, 아파요.
나 귀가 지금 떨어졌어. 고막 떨어졌어.
저 오늘부터 매운 거 잘 먹는 타이틀 뗄게요.
우리 원래 타이틀 없었어?
그 타이틀 없었지만 오늘부터 뗄게요. 아!
온다, 온다, 온다.
<laughs> 아파요.
땀 진짜 많이 나.
미안해요, 미안해요. 여기 닦아도 닦아도 계속 나요. 여기 땀인지 콧물인지 이제 이해가 잘 안 돼요.
아, 정수리에 땀구멍이 다 열렸어.
여러분, 저 잠깐만요. 저 지금 엉덩이에서 뭐 나올라는 것 같아요.
이거 떡 없어.
이게 불인지 방구인지 잘 모르겠어. 어떡해?
안 돼.
불방구일까?
얘 땀 왜 이렇게 많이 나.
나 살려줘.
이마에 미스트 뿌렸다 지금.
너무 매워요.
아! 매워, 매워.
다시는 맵부심을 부리지 않겠습니다.
근데 지금까지 먹어본 떡볶이 중에 제일 매운 건 사실이다. 나는
진짜 이게 또 물어보실 것 같아요. 엽기 떡볶이 매운맛이랑 비교해서 어때요? 하는데 아, 잽도 안 돼.
엽떡은 아니에요. 얘가 더 매워.
엽기 떡볶이는 떡볶이인데 매운맛이잖아. 얘는 떡볶이가 아니야.
그리고 얘는 떡이 커가지고 더 매운 것 같아요. 와, 나 지금 올해 쏟을 인중에 땀 다 쏟았다.
야, 줘.
아,
아, 진짜 어머. 나 이거 식은땀 나는 것 같아. 은퇴할게요. 저 아무래도 식은땀 나서 은퇴해야 되겠어요.
이거 약간 다음날이 너무 걱정돼.
아, 혀에 감각이 없어요. 너무 매워. <laughs> 왜 그래? 아, 와, 내가 괜한 도전을 하였어. 아.
입이 얼얼해서 잘 씹혀지지가 않는다.
와, 진짜 나 지금 이마에 땀 나가지고 머리 다 젖었어.
오, 진짜.
와.
대박. 안에 봐봐. 장난 아닌데.
와.
엽기 떡볶이로 김장 담으면 좀 이런 맛일 것 같은데? 그거 뭔 표현이 안 돼, 이거. 김장 맛이야. 왜 이래, 이 사람? <laughs> 호루라기, 호루라기, 호루라기.
진짜 매워. 이거 국물보다 더 매워. 지금 왔어. 나 울어.
아, 나 이제 괜찮은디? 얘 울어요. 얘 울어. 진짜 눈물 났어.
어머, 진짜 맵다.
진짜, 진짜 눈물.
어머, 진짜 맵다.
그 정도.
진짜 맵다 이거. 잠깐만, 너무 매워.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.
잠깐만. 주먹으로 떡볶이 대리 치려고 한 거 봤어요? 지금 있는 지금 나의 샘들을 다 건드리고 간 것 같아. 땀샘, 눈물샘 다 건드리고 갔어 지금. 야, 너 콧물 겁나. 야, 들어서 같이 먹방 못 하겠다 이거. 제가 명언 하나 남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나의 맵부심은 매떡을 알기 전과 후로 나뉜다.
매떡을 안 후 나의 맵부심은 사라졌다. 아, 이거 맵부심 치료제예요. 누구 친구가 맵부심 부리는데 진짜 보기 싫으면 이거 그냥 갖다 주세요. 그러면 이거는 치료될 거야. 완치 가능합니다.
나 이거 성주불량보다 더 매운 것 같은데 이거?
어때요? 명언 하나 남겨주세요. 저처럼 멋진 명언 하나 남겨주시죠.
매운맛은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이 있다고.
아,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거다. 매움의 단계가 오르면 곧 다시 내려갈 것이다.
이렇게 매움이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하는 거죠.
그쵸, 그쵸. 내려간다고 생각했을 때 또다시 오르는 그 매움. 그것이 바로 매떡이다. 안 되겠어요. 저희 진짜 다음부터 그냥 맵부심 안 부릴게요.
아, 진짜 맵다.
와, 엄마.
진이 또 땀나.
나는 계속 땀나.
아니, 여기 장난 아닌데.
저 이거 신고해주세요. 119. <laughs> 이거 어떡해요? 저 땀샘이 열린 것 같다고 신고 좀 해주세요.
나 여기에 화살 맞은 기분이야.
나 지금.
아주 화살 맞은 기분이다.
이른 아침 실종된 사람이 있습니다. <laughs> 저기요. 저기요. 싸우세요? 저기요, 괜찮으세요? <laughs>